네, 이제 두 번째 시트에 있는 기본 사안입니다. 어, 기본 사안은 아주 간단합니다. 우리 각 현장에서 단지에서 근무하시는 우리 소장님들께서 단지명과 세대수 기재해 주시고요. 이렇게 주소, 사업 승인일, 사용 검사일, 연락처와 홈페이지 주소 모두 다 기재를 좀 해주시면 됩니다. 이용시설 기재를 좀 해주시고, 여기 날짜에 보시면 여기 빨간색 보이시죠? 날짜 기입칸은 더블, 더블 클릭을 하면 바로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어, 이렇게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누르시면 이십이 년 오월 십칠일 날이 사업 승인일이다. 이렇게 하시면 자동으로 기재가 됩니다. 그래서 날짜 기입칸은 더블 클릭하셔서 작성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K아파트와 엑스피이알피에 나와 있는 이러한 아이디와 비번 모두 다 기재를 하시고, 엑스피이알피의 비번이나 K아파트의 비번은 어, 아마도 담당자가 변경이 되시면 수시로 변경을 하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 각 단지에서 아이디는 변경이 없지만 비번이 변경이 되시면 반드시 변경된 비번을 기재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비번이 한번 작성이 되고 담당자가 바뀌었는데도 비번을 바꾸지 않는다든지 이러한 일들은 없도록 담당자가 바뀔 때마다 비번을 변경을 반드시 하시고요. 어, 변경한 비번을 여기다 꼭 기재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세 번째, 작성 책임자 및 담당자 현황입니다. 우리 소장님에 대해서 성함 기재를 좀 해주시고요. 홍길동, 근무 기간은 언제부터 언제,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천 더블 클릭하시면 나옵니다. 이십일 년 시월 일일부터 근무를 했습니다. 해서 현재까지 어, 여기에도 어, 김영희 어, 근무기간 더블 클릭하셔서 예를 들면 우리 경리대리님은 이십이 년 사월 일일자 입사 현재부터 이런 식으로 기재를 좀 해주시면 됩니다. 어, 그냥 보고 기재만 하시면 되니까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관리 주체 현황입니다. 그래서 전 관리 주체와 현 관리 주체, 전 관리소장과 현 관리소장, 전 회계 담당자와 현 회계 담당자, 어, 항상 전과 현만 기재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담, 전임자까지는 기재가 좀 돼야 되니까 요 부분은 위탁관리, 요 부분은 관리사무소장, 요 부분은 회계 담당자입니다. 요 기재된 대로 기재를 좀 해주시고 역시나 날짜 기입칸은 더블 클릭하셔서 기재를 좀 해주시면 됩니다.
기재를 좀 해주시고, 이제 공동주택 관리 장비 보유 현황은 이렇게 장비 보유 현황의 법적인 사안은 여기 링크 걸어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링크 걸면 해당하는 법적인 사안들이 쭉 나와 있으니까 참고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보유를 했고 안 했고 체크해 주시면 되고요. 미보유가 됐다면 이렇게 빨간색 해서 눈에 확 들어옵니다. 이 부분은 미보유가 됐으면 보유를 하시라고 눈에, 눈에 쉽게 파악할 수 있도록 저희가 표시를 해 놓은 거고요. 보유가 됐으면 보유 이렇게 좀 해놓으시면 됩니다. 근데 이 중에 하나라도 보유가 되지 않았다면 미보유로 해주셔야 됩니다. 미보유 품목에는 망원경, 카메라나 돋보기나 콘크리트 균열 폭 측정기는 있는데 망원경이 없다. 그럼 여기는 망원경이 없습니다. 어, 누수 탐지기는 웬만하면 다 있겠죠. 어, 없다면 여기도 누수 탐지기 이렇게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기재를 좀 해주시고요. 그래서 이게 다 완료가 되면 보유한 걸로 체크가 됩니다. 그리고 관리 업무의 인계인수입니다. 관리 업무의 인계인수 누르시면 이렇게 법적인 사안을 들어가면 공동주택관리법 제십삼 조 관리 업무의 인계, 어, 해당하는 법적인 부분들이 나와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어, 그래서 보시면 관리 업무의 인계 인수에서는 사업 주체와 관리 주체, 그 다음은 무엇이 있을까요? 관리 주체와 관리 주체, 그 다음은 관리소장과 관리소장입니다. 이 차이점을 설명을 좀 드리면 사업 주체와 관리 주체는 최초 입주를 하고 나서 어, 입주하고 건설사나 시행사에서 업체를 선정해서 관리하는 기간에는 사업 주체 관리 기간입니다. 그리고 대표 회의가 구성이 돼서 위탁관리로 결정이 돼서 관리 업무를 인계받아 올 때, 그때가 사업 주체와 사업 주체에서 관리 주체로 관리 업무가 인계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관리 주체와 관리 주체 간은 어, A라는 관리업체에서 B라는 관리업체로 변경이 됐을 때, 그때 관리 주체와 관리 주체 간 이 부분은 과태료 사안이 어, 있습니다. 일 개월 이내에 어, 관리 업무, 관리업체가 변경되고 일 개월 이내에 관리 업무가 인계가 돼야 됩니다. 해당하는 사안은 아까 말씀드린 요 법적인 사안 들어가시면 되고요. 어, 여기까지는 법적인 사안들로 인지를 좀 하시고, 왜냐하면 본사에서, 어, 이 부분들은 진행을 본, 각 단지에 있는 소장님들과 같이 공유해서 진행되는데, 어, 중요한 건 이 부분, 관리소장님과 관리소장님들 간의 인계인수가 굉장히 미흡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소장님들 간의 인계인수도 굉장히 부족하고요. 어, 어, 이 인계인수가 되지 않음으로 인해서 우리 소장님들께서 전임이 제대로 해놓지 않고 퇴사를 해서 제가 굉장히 힘듭니다 라는 말씀들을 많이 하십니다. 그 부분은 제가 여기에 오면 전임, 제가 이 단지의 전임자이면서 다음 단지의 후임자이면서 전임과 후임, 전임자가 되심과 동시에 후임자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소장님들께서 이 인계인수서는 지금 작성하시는 이러한 내용들이 모두 다 출력해서 아니면 도장 출력해서 도장만 찍으면 인계인수가 되는 겁니다. 이 내용들을 모두 다 좀 숙지를 하신다면 이러한 부분들의 불미스러운 일은 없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어, 이러한 사업 주체에서 관리 주체, 관리 주체에서 관리 주체 외에 이렇게 소장님에서 관리소장님에서 관리소장님이 변경될 때는 어, 여기다 다 기재를 해주시고 최대한 예전 관리소장님, 지금 해당하는 단지에서 거창유지관리에서 관리하는 기간 동안에 모두 다 기재를 해주시면 더 감사할 것 같습니다. 궁금하신 사안들은 우리 본사로 여쭤보면 저희 본사에서도 같이 어, 도움을 드리고자 합니다. 어, 요 부분에서 설명을 좀 드리면 요 구글 스프레드 시트에 대한 장점이 지금 어, 단지에서 우리 소장님들이 작성하고 본사에서 저희 본사 직원이 작성하고 관리사무소에서 관리 경리 대리님과 관리과장님과 모두 다 함께 이 시트에 들어와서 동시 작업이 가능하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을 작성하시면서 궁금한 사안이 있으시면 본사로 연락을 하셔서 여기 보이실 겁니다. 요게 밑 요거 화상회의를 통해서 미트를 통해서 우리가 어, 화상회의를 통하고 바로 이 내용을 시트를 좀 공유해서 업무를 진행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으니까 어, 자세한 사안들은 하시면서 모르시는 부분들이 있다면 본사로 연락을 해주시고 화면을 같이 공유해서 할 수 있는 화상회의까지 같이 좀 진행해서 한다라는 부분 요것만 좀 체크를 좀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기본 사안에 대해선 어, 이렇게 간단합니다. 그냥 어, 작성하는 난에 대해서 그냥 작성만 하시면 되고 큰 흐름만 설명을 좀 드렸으니까 요 내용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삼 번 직원 현황에 대해선 다음 시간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